파워축구! 구독으로 가장 빠르게 파워축구를 만나보세요. 다음 라운드 경기 찍어주시면 그 경기 분석합니다. 파워축구! 예, 수원입니다. 칠 위까지 떨어졌습니다. 하위 스플릿 꼭대기죠. 자존심이 많이 상할 법한데 원정 포항에서 승점 일 점을 챙긴 거는 그나마 위안이라고 할까요? 광주는 이제 강등권에서 탈출했습니다. 삼 연승, 성남마저 강등 경쟁권 성남마저 이 대 영으로 격파를 했죠. 어, 광주 좋아요. 예, 수원 같은 경우는 아홉 경기 무승입니다. 에프에이컵 한 경기 포함해서 K리그 한정에도 여덟 경기고 마지막 승리가 오월 슈퍼매치예요. 아, 박건하 감독 휴식기 동안 팀을 어떻게 정비했을지. 광주 같은 경우는 삼 연승입니다. 이제 팀 내 최다 연승이 사 연승, 일 부 리그 사 연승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점점 좋아지는 모습. 네, 수원 같은 경우는 연속 득점이 영입니다. 연속 실점을 지난 경기에서 끊어내긴 했지만 답답한 공격력, 어, 부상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다른 방법을 어떻게 찾았을지. 그리고 광주 같은 경우는 득점력이 신통치 않지만 어쨌든 이기는 경기를 계속하고 있고 세 경기 연속 득점을 하는 점은 매우 좋아요. 이번에 골 넣으면은 시즌 최고인 네 골에 이제 다다르게 됩니다. 사 연승도 할 수 있는 거죠. 최근 맞대결 전적 십팔 라운드에서 광주 원정에서 난타전이었습니다. 이 경기를 봤는데 진짜 골이 펑펑펑 터졌습니다. 광주가 세 골이나 넣는데도 불구하고 이때는 정말 수원 강했거든요. 이기재의 역전 프리킥 골로 정말 극장 같은 경기였습니다. 정말 하이라이트를 보는 거를 권해요. 리그 순위 변동을 보시면은 수원은 아, 삼 위에서 칠 위로 그냥 급하강했습니다. 그치만 정신 차린다면 이번에 이긴다면 오 위까지 바라볼 수 있죠. 다득점으로 진짜 많이 이기면 사 위까지는 가능은 한데 좀 어려워 보이고, 광주는 이번에 이기면 팔 위입니다. 점점 이제 중상위권으로 올라갈 수 있는 발판이 나와요. 의미 있는 넘버 권창훈 선수는 천칠백칠십 일 만에 빅버드 득점입니다. 예, 레바논전 월드컵 최종 예선에서 골맛을 봤죠. 결승골. 그리고 K리그 이제 빅버드에서 수원 소속으로 골맛을 볼라, 보려 합니다. 성남전서 이천십육 년 시월 마지막 골을 터뜨렸고, 광주 구단은 육 연승이 팀 내 최다 연승인데 이거는 K리그 투였고 일 부에서는 삼 연승입니다. 이번에 이기면은 사 연승 일 부 리그 최고 기록을 갈아치우죠. 양팀 하디슈입니다. 수원의 마지막 승리는 오월이고 지금 부상자가 많은 위기의 수원입니다. 뭐 위기를 어떻게 뭐 위험한 기회라고 하는데 박건하 감독이 어떻게 비책을 마련했을지. 광주는 체력 보강하면서 이번에 사 연승을 도전하거든요. 광주 뭐 윤보상 골키퍼도 그랬지만 이, 삼 일 간격으로 경기를 살인적인 일정을 치르는데 지금 꿀맛 같은 거의 이 주에 가까운 휴식을 치른 광주는 예, 더 좋은 모습을 보이겠죠. 부상 선수들도 많이 돌아와요.
최고의 플레이. 수원은 서른 번의 라운드 베스트, 한 번의 엠브이피 속에 김건희 선수가 여섯 번의 라운드 베스트, 한 번의 엠브이피. 근데 김건희 선수는 사실상 시즌 아웃이라고 봐도, 물론 마지막 경기쯤에는 나올 수도 있지만 지금은 전력에서는 제외됐습니다. 그리고 광주 이한도 선수는 건강하죠. 광주는 스물두 번의 라운드 베스트, 한 번의 엠브이피 속에 이한도 선수가 세 번의 라운드 베스트, 수비수로는 드물게 엠브이피도 일 회를 가지고 있는 맹활약을 펼쳤습니다. 공격 포인트 탑쓰리를 보시면 김건희 일곱 개, 제리치 일곱 개, 김민우 일곱 개, 칠칠칠입니다. 뭐 제리치 선수, 김민우 선수가 이제 김건희 선수의 몫을 해줘야 되고, 권창훈 선수도 공격 포인트를 쏴 올려야죠. 그리고 광주는 헤이스 선수가 이제 명실상부 팀 내 에이스죠. 펠리페가 떠난 일곱 개의 공격 포인트를 올리고 있고, 김종우 네 개, 김주공 선수 네 개를 올리고 있습니다. 광주는 어떻게 보면 특정 선수에 의존하지 않는다는 점이 조금 더 무섭다고 할 수는 있겠어요. 최다 출장자 탑텐을 보시면은 수원은 에프에이컵 때문에 광주보다 세 경기를 더 치렀죠. 이기제, 김태환, 장호익, 민상기, 김민우 선수 순으로 나왔는데 김태환 선수가 부상인 점이 조금 걱정스러운 수원이고, 예, 광주는 이한도, 이지훈, 김원식, 이민기, 헤이스 선수 순으로 나왔습니다. 뭐 이제 부상 선수들 많이 돌아오고 다양한 미들이 어떻게 보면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게 광주죠. 키 플레이어 보시면 구대영 선수, 김태환 선수의 부상으로 오른쪽에 긴급 투입됐죠. 주력이 좋은 편에 속하고 센터백도 가능합니다. 특히 강한 어깨에서 나오는 롱스로인은 수원의 좋은 옵션이 되죠. 여봉훈 선수, 스페인에서 축구를 배운 광주 사냥개입니다. 다섯 시즌째 광주 매니저, 많이 뛰고 몸싸움을 즐기는 유형의 선수지만 경기장 밖에서는 온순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선수들도 깜짝 놀랐다고 하네요. 예, 권창훈 선수 레바논전 결승포로 위기의 한국 축구를 구했죠. 이제는 소속팀에서 수원을 구해야 합니다. 부상자가 많은 수원의 현 상황, 에이스는 단연 권창훈이죠. 이제 슬슬 K리그 꿀맛을 봐야 할 시점입니다. 헤이스 선수, 광주의 현 에이스죠. 이런 좋은 용병을 매년 뽑아내는 광주 스카우터의 또 하나의 역작. 수원전에서 페널티킥으로 꿀맛을 받고 침착한 마무리와 날카로운 패스, 헤이스의 발끝에서 광주 연승의 새 역사가 나올까요? 예, 양팀 예상 포메이션 보시면 삼오이 대 사오일로 나올 걸로 보입니다. 지금 박건하 감독은 부상자가 많지만 그렇다고 포백으로 시즌 중에 바꿀 수도 없는 정말 고민에 빠졌습니다. 뭐 김건희 선수, 김태환 선수, 아 진짜 뭐 헬리 선수가 돌아오더라도 나올 수 있을지도 모르겠고, 뭐 광주 같은 경우는 반대로 이제 부상자가 돌아와요. 김종우 선수, 뭐 한희훈 선수들이 돌아오는 점, 뭐 벤치와 기량차가 크지 않다는 점이 광주의 장점이죠. 승부 예측, 저는 무승부 봅니다. 왜냐면 기세는 광주가 더 좋아 보이는 게 사실이고, 이제 연승에 대한 부담감을 떠나서 박건하 감독은 항상 휴식기 동안 답을 찾아냈었거든요. 그 점에서 일단은 조심스럽게 무승부를 점쳐보고, 전임에는 이번 라운드는 쉬어갑니다. 곧 돌아온다고 하니 기다려주시기 바라고, 파워축구가 에이씨엘 특집 이벤트를 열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통산 맞대결 전적은 십 승 오 무 삼 패로 수원이 앞서갑니다. 올 시즌 대결에서 모두 수원이 승리를 거뒀고 최근 열 경기 칠 승 이 무 일 패밖에 거두지 않았습니다. 광주전 삼 연승을 달리고 있는 수원이지만 지금은 분위기가 많이 다르죠. 위기는 위험한 기회라고 했습니다. 과연 그 기회를 누가 잡을까요? 감사합니다. 파워축구!